이 열차는 타고 싶을 때 마음대로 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탄다 해도 복불복입니다. 그러니 이거 타본다고 인천공항으로 달려가셔도 정답은 없습니다. 여기 채널에서 제일 특수한 열차 노선을 소개합니다. 신기한 것도 아니고 특수입니다. 특수. 마음대로 못하거든요. 혹시 인천에서 외국 항공사나 저가 항공을 타보신 분은 1터미널에서 탑승동까지 연결해주는 셔틀 트레인을 한 번쯤 타보셨을 겁니다. 1터미널에서 탑승동을 오가는 노선과 탑승동에서 2터미널을 오가는 노선이 있습니다. 사실 한국인이면 1터미널과 탑승동을 오가는 블루라인을 주로 탈 겁니다. 탑승동에서 2터미널을 오가는 노선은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갈아타는 목적인 사람들만 타니 한국에서 출도착하는 한국인은 탈 일이 있을지도 의문이거든요. 아마 제 인생에서 저 노선을 탈 일도 없을걸요. 그래서 오늘은 1터미널에서 탑승동 가는 영상이 됩니다. 일단 1터미널에서 출도착하는 분들에게 살짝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탑승구가 1번에서 50번이면 셔틀트레인을 탈 필요 없이 1터미널에서 출발하면 되고 101번에서 132번이면 탑승동으로 셔틀트레인을 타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공항 구조상 한번 탑승동으로 가면 못 돌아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즉, 1터미널 이용객이 저걸 타면 진짜로 망하는 겁니다. 이건 진짜로 셔틀트레인 타기 전 에스컬레이터 앞에서도 대문자로 경고사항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니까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탑승동에서 출발하는 사람도 1터미널에서 용무를 마치고 가야 하죠. 참고로 탑승동 별거 없으니까 차라리 비행기 타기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타는 게 좋겠습니다. 열차와 노선도 특수한 만큼 이번 촬영도 특수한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1년 간격으로 영상을 두 번 찍었거든요. 해외로 나갈 일 생길 때 찍은 거 합친 영상이 됩니다. 하나는 주행하면서 열차를 둘러보는 영상, 또 하나는 전면 주행 영상입니다. 1년 간격 두고 영상 하나로 합친 건 처음이라 지금 편집하는 본인도 제가 광기 같긴 합니다. 오늘 타는 항공사는 이스타항공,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이스타항공은 거의 탑승동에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항공권에 표시된 탑승구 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했고 100번대임을 확인하여 타는 곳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못 내려가서 깨달았다 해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수 있으니 큰 걱정은 필요 없겠습니다.
Check your boarding gate once again before getting on this shuttle train. 乘坐这列车后不能再回来第一航站楼，请提前确认您的登机口。この列車に乗れば旅客ターミナルに戻ることができないので、ゲート番号を確認してください。
열차가 곧 도착합니다. The train will be arriving shortly. 列车即将到站。まもなく列車が到着します。
아무래도 거기서는 보사분 없냐고.
탑승동행 열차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Doors are closing.
列车门即将关闭。
ドアが閉まります。
열차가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탑승동입니다.
Train departing. Please hold on. Next stop is Concourse.
列车即将启动，请握紧扶手。下一站是候机楼。
発車します。お気をつけください。次はコンコースです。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곧 이 열차의 종착역인 탑승동에 도착합니다. 제2여객터미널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on. We are approaching Concourse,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erminal 2.
请握紧扶手，即将到达候机楼，可以转乘到2号航站楼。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종착역이오니 모두 하차 바랍니다.
This is the final station, the Concourse. When you're
그것도 인터넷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상관없어. 갈 때도 또 걸리니까. 다른 앱으로 하던가 그래야 되잖아. 앱을 넣을 때 아니면 수화를 줘야 되겠어. 여기다 아, 노는데 여기다 내가 보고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외국어 좋네. 대신 비싸봤는데.
그래서 나는 아예 그냥 뭐 믿고 그냥 따라간 거지 그러고 했더니 진선이는 번역기를 이렇게 그걸 앱을 깔아왔더라고. 그래서 덕분이랑 나랑은 이러고 있고 민수는 또 대충 알아듣니까
한참 가야 돼.
뭐 어쨌든 맨날 교전에서 놀고 뭐하고 하니까 여유롭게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사람을 시켜야 된다고.
아야 와.
문 열고 막
음성으로 하면 잘 알아들을 때도 있고 이게 이제는 안 될 때도 있고 시끄러운 데서는 또 안 되고.
그래서 중요한 건 뜨니까.
请握紧扶手，即将到达候机楼，可以转乘到2号航站楼。
나 망고 같은 거 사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비행기가 너무
이번 역은 양산역 종착역인 탑승동입니다.
아니면은 저기 안에 뭐 이렇게 레지던스처럼 이렇게 뭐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게 그런 고기 사서 꼭 먹어.
제2여객터미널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종착역이 오니 모두 하차 바랍니다.
친구가 가본다고 어디 어디 미리 한번 가보라 그랬잖아.
This is the final station of Gwangyang When you are passing Terminal 2, please transfer here, as this is the final station.
그거 고기 싸고 맛있으니까.
어.
Or